과연? 우와! 대박! 지금 관동지방 이벤트 시간을 넘어서 어제부터 시작했는데 어제부터 비가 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밖에서 나가서 파밍을 하기에도 여의치 않고, 이거 비가 빨리 그쳐야 되는데. 음, 참. 지금 시간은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이고요. 아침 운동 가는 길에 제크로무 한 판. 이 제크로무가 레시라무보다 조금 빡세네. 잡기 힘드네. 우와, 이거 땄으면 버려야지. 어, 본 계정은 오토캐치로 파밍을 하고요. 부계정을 손으로 손 파밍 해가지고 부계정을 사십 레벨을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부계정 레벨이 삼십구입니다. 경험치 지금 사백십만인데 사십 레벨까지 구십만 정도 남았네요. 부계정을 왜 손파밍을 하려고 하냐면요. 그 와중에 칠 킬로그램 아, 토게피. 지금 리서치, 리서치. 여기 보시면은 사, 레벨 사십 챌린지가 십팔 일까지 시간 제한 리서치가 있더라고요. 프리미엄 레이드 패스 다섯 장 받으려고 부계정 손파밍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넘어 프렌드 챌린지도 있고요. 이거 친구 없는데 어떡하지? 친구를 세 명이나 사귀어야 돼요. 아 참, 이거 어떻게 하나? 디스코드에 색이 다른 확률업이 되는 포켓몬이 몇 마리 있더라고요. 어, 그런 포켓몬들도 한번 샤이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가보자고. 시간을 넘어. 하하, 시간을 넘어라. 보자, 어디 있냐. 행운의 알. 아, 행복의 알이야? 와, 이때까지 나 왜 행운의 알이라고 알고 있었지? 행알 켜주고, 행알 켜주고 파밍을 하면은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지만 지금 이벤트 기간 중에 이렇게, 아, X X 지금 포켓몬 잡기 똥볼로 던졌는데 육백 경험치 들어왔죠. 지금 행알까지 해가지고 총 여섯 배 경험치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백 경험치인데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서 육백 경험치 줍니다. 엑셀로 설명을 해주면 좋은데 랜턴을 엑셀로 한번 잡아볼까? 야, 다시 이렇게 왼쪽으로 갔더라도 나갔다가 들어오면 다시 가운데로 와 있거든요. 오, 엑셀. 가뿐하게 엑셀 잡았죠. 경험치가 무려 칠천이십, 거의 뭐 레이드 한 판입니다. 그래서 경험치 네 배 이벤트 할 때가 있는데 그게 조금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경험치 세 배 이벤트 흔히 하는 이벤트는 아니죠. 이때 부계정을 사십 레벨을 찍어 보겠습니다. 시간을 초월한 여행도 받아주고요. 이번에 나온 리서치죠. 피카츄. 근본의 피카츄가 나왔네. 아무래도 감동 샤이니 아니고 타이니체. 아, 그늘 춥네. 아, 떴냐? 아무것도 안 떴죠.
지금 얼마나 했냐? 세 시부터 했나? 지금 한 세 시부터 해서 한 시간 넘게 어, 부계정 사십 레벨 찍으려고 손파밍 중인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경험치가 사백십만이었어요. 지금은 여기 보이실라나? 사백칠십팔만 삼천구백삼십. 뭐 거의 이제 이십, 이십이만 조금 그 정도 남았고요. 한 삼십 분 안으로는 찍을 것 같거든요. 행화를 한 번 더 터뜨려야겠네요. 지금 행화 지금 팔 분 남았습니다. 이 포니타가 엑셀 던지기가 쉬운데 포니타가 많이 안 나와. 이 포니타가 좀 더 많이 나왔으면은 레벨, 레벨업 하기 더 쉬웠을 텐데, 아, 이게 좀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포니타가 조금 많이 나오면 좋으련만. 지금 부계정 <laughs> 볼도 없고 행할 시간도 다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볼이 없죠. 이거 뭐 마스터볼을 쓸 수도 없고. 아, 그래서 지금 경험치는 사백팔십육만인데 십사만 정도 남았고, 이거 몇 마리 안 되거든요. 십사만 원, 십사만이면 원샷에 엑셀 넣으면 칠천 주니까 이거를 스무 마리만 잡아도 십사만이에요. 아, 이거는 그냥 행화를 조금 아끼고 제가 틈틈이 볼 수급해가지고 오백만 경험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부계정으로 손파밍 해봤고요. 지금 이번 주에 시간을 넘어 관동지역 이벤트 하고 있는데요. 포켓몬고. 네, 거의 하루 빼고 전부 다 비가 왔어요. 다른 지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있는 곳은 거의 뭐 이번 주 내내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 경험치 세 배 이벤트를 조금 달려보고 싶었지만은 거의 뭐 파밍은 못했고요. 살짝 <laughs> 시간을 넘어 이벤트 그냥, 그냥 넘어가 버리겠는데, 이벤트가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넘어가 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가 오는데 레이드 하러 가는 중이고요. 제크로무 들어가고 큐레무 나오죠. 아, 제크로무 레이드 몇 판 못한 게 조금 아쉬운데 일단은 레이드 하러 한번 가보죠. 비 오는데 여기서 레이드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비도 피하고.
요즘에 이거 공중전화 쓰시는 분들 계신가? 여기서 체육관이 잡혀야 되는데, 야, 이거 잡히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라 바로 체육관인데 여기가. 근데 이게 좀 생각보다 좁네. 비가 엄청 많이 올 때는 우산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뭐 공중전화 박스 아니라도 비가 조금씩 들어오네요. 지금은 비가 조금씩 오는 수준이라서 딱 좋습니다. 되게 아늑하게 좋은데 딱입니다. 레이드하기. 뭔가 사람들 시선도 피할 수 있고 이렇게 좋은 레이드 장소가 있는 줄 처음 알았네. 코지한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 레이드도 쉽게 깨지는 것 같고. 레이드 완료했고, 과연? 아니지? 아, 개체는 조금 높은데 한번 잡아서 확인해 볼게요. 이천팔백팔십사. 내가 본 제프로무 중에서는 지피가 제일 높은 것 같거든요. 과연? 우와! 대박! 백, 백 퍼센트야! 와, 백 개째 떠버렸습니다. 헐. 무료 레이드 패스로 레이드를 하다가 백 개체가 뜨면은 포켓몬을 달리거든요. 엑스라지 사탕을 모아야 돼. 근데 이거 막바지에 떠버렸네. 시간을 넘어 이벤트가 벌써 끝나버렸네요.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일주일 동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시간을 넘어 이벤트는 뭐 제대로 하지도 못했고, 지금 십이월 달력이 뭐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종합 커뮤입니다. 아, 근데 종합 커뮤 첫째 날은 아, 생각보다 잡을 게 없더라고요. 제가 으라차 커뮤를 제대로 못해서 으라차를 좀 잡아야 되는데, 아, 으라차는 내일부터죠. 그래서 종합 커뮤 둘째 날인 내일이 살짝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오늘부터 종합 커뮤 시작하니까 다들 등문하시기 바라면서 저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중 이동을 삼가주시고 손자 안전을 위하여 운행 중 이동을 삼가주시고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